안녕하세요. 젬스톤티비입니다. 총 사업비 오조 칠천억을 투입하는 인천 용현학익 도시개발 사업이 본격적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. 최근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사업 시행자인 디씨알이는 용현학익 일 블록의 브랜드를 시티오씨엘로 확정하고 십일월에 첫 분양을 시작할 예정입니다. 용현학익지구 일 블록에 위치한 시티오씨엘은 인천 미추홀구 학익동 일대 백오십사만여 제곱미터를 개발하는 미니 신도시급 민간 도시개발 사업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까지 주택 만 삼천여 가구와 학교, 공원, 업무와 상업시설, 공공, 문화시설 등이 조성될 예정이고요. 지구 내에는 축구장과 야구장, 농구장, 테니스장 등의 운동시설과 야영장, 어린이 놀이터 등도 조성됩니다. 또 사업 시행사가 인천시에 기부 체납한 용지에는 시립미술관과 박물관, 예술공원, 컨텐츠 빌리지 등으로 구성된 인천 뮤지엄파크가 이천이십사 년 준공을 목표로 추진 중입니다. 십일월에 분양하는 시티오씨엘 일 단지는 전용면적 오십구에서 백이십육 제곱미터, 총 천백삼십일 가구로 구성됩니다. 단지가 위치하는 인천 미추홀구 일대는 현재 조정 대상 지역과 청약 과열 지역 규제를 받고 있습니다. 주택을 두 채 이상 갖고 계신 분은 일 순위 청약을 할 수 없고 일 주택 소유자도 청약 가점제는 불가능하고 추첨제 당첨만 기대할 수 있습니다. 특별 공급은 다자녀와 신혼부부, 노부모 부양, 그리고 최근 민간 분양으로 확대된 생애 최초가 적용되고요. 일반 공급 전용면적 팔 호 이하는 청약 가점제 칠십오 퍼센트, 추첨제 이십오 퍼센트, 그리고 전용면적 팔 호 초과는 가점제 삼십 퍼센트, 추첨제 칠십 퍼센트를 적용합니다. 또 추첨제 물량 중 칠십오 퍼센트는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에 공급하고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도 무주택과 처분 조건부 일 주택 세대에 당첨 기회가 주어집니다. 청약하시는 분들은 주택청약종합저축, 청약예금, 청약부금 등에 가입하고 모집 공고일 전까지 예치금을 넣어 두셔야 됩니다. 이상으로 십일월에 첫 분양을 앞둔 시티오씨엘 관련 내용 말씀드렸고요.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